안녕하세요. 승리입니다. 저희는 베트남 나트랑에 가요.
띠리리리띠.
와우. 손수건 여기야.
가야지. 아니,
저희 카트가 생겼어요. 나 이거 끄는 거 처음이야.
미연이가 제일 신나.
<laughs>
어깨가 너무 아팠거든. 가벼운 어깨와 가벼운 발걸음.
언니의 어깨. 미연이가 산 거를 제가 한번 써볼게요.
요르.
예. 스타벅스 왔어요. 아, 좀 앉아서 쉬고 싶어. 안쪽에 앉아, 안쪽에.
아까는 그만 앉고 싶었는데.
짜라라. 맨발의 정준. 비행 2시간 전. 이거 먹어보기로 했어요. 아, 진짜 졸려요.
너무 졸려요.
저녁 비행기는 처음이에요.
찍어볼까?
1, 2, 3. 저희 드디어 갑니다.
무섭대요. 아, 웃겼다. 제 반응이 제일 웃겨.
5시간 너무 길어요. 여기는 똑바로 돼 있는데 이 사람들 좀 보세요.
대박.
환복을 했어요. <laughs> 픽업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글라스 첫 개시. 이번 여행 오겠다고 샀어요. <laughs> 진짜 습하다. 너무 더워요. 선생님 빨리 와주세요. 달러 동으로 바꾸러 갔어요. 저는 짐 지키는 사람입니다. 와우, 산티아고. Hello.
야.
<laughs>
나도.
난 아, 예쁘다. 여기가 다 사막이에요. <laughs> 와. 팔랑 사막이에요.
아, 진짜? <laughs> 어딘지 몰라. 근데 여기가 더 잘 보여.
우리 투어 이름이 팔랑 사막. 그러네.
고독한 그녀.
이제 해가 완전히 떴어요. <laughs> 무슨 춤인가요? 쟁반 돌리기.
너무 날씨 진짜 좋다.
그니까 멋지다.
이렇게 이쁜 해돋이도 보고. 아, 너무 예뻐요.
여기까지 왔는데
반짝 반짝 반짝. 도대체 언제까지 있는 거지? 나 또 약간 즐길 만큼 다 즐겼는데.
I'm so happy.
아니요, 너 얼굴에 있는 모래도 다
썰매의 흔적. 가로 열고 잔혹한. 이제 갑니다. 와우. 밥 먹으러 갑니다. 안 돼. 완전 초췌해졌다. 공심채 마늘 볶음이에요. 근데 쌀국수는 또 안 나오네. 사이드를 이미 다 먹었는데 쌀국수가 나왔다. 우와.
사진 찍는데?
베트남 시내가 한눈에 보여.
무슨 말인지 알고 싶어.
나는 진짜 KB 같아.
혹시 캐리비안 베이 안전요원이세요?
나 괜히 완전 갖고 왔나?
캐릭터 양이랑 다르다. 아니, 맞는 거 왜 이렇게 No. No 봐.
반미 먹으러 왔어요. 포장해서 CCCP 갈 예정.
소고기 양념. 맛있어? 응. 이거 한번 먹어봐. 어때? 사실 나 그 맛이 안 나.
얘가 갈비?
소갈비.
맛있어?
그냥 소스. 근데 우마미 맛 예상 가는 거.
먹어볼래?
응.
맛있는데? 왕새우 치즈구이. 아, 맛있어. 새우 완전 통통해. 같이 먹어봐. 어때?
맛있다. 고추 맛도 많이 나고. 맛있다.
응.
이 정도면 배고팠던 거 아니야? 왜냐 우리가 거기서 뭔가 아니야 먹은 것 같지 않은 느낌이었어.
부족했어. 아니, 너네가 아까 점심 먹으러 가자 그럴 때 별로 배가 안 고파하는 것 같아서.
근데 그때는 물어봤을 땐 배가 별로 안 고프긴 했어. 근데 뭔가
근데 뭔가 음식이 들어가니까 <laughs> 잘 들어가네. <laughs> 그 새우가 제일 맛있어?
나 아직 안 찍었어. 이거.
새우? 그런 갈비.
맛있겠다. 예.
옐로우 망고 같지 않아? 맛있네. 우리 갈 때 진짜 포장해 가야 돼, 과일. 언니 너 과일 좋아해?
응.
맛이 강하지 않네. 이거 약간 다방 커피 맛 나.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파는 말차 라떼랑
진짜 아는 맛이네. 이 반미가 성인 여자 기준으로 반 정도만 먹어도 배부른 양이라는데 진짜 배부르지 않아?
지금 못 대고 있잖아, 손을.
근데 약간 입천장 다 까이는 것 같은 느낌이다.
빵이 약간 바게트식 그런.
어. 아우, 더 못 먹겠다. 배부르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직까지 캐리어를 끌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환전하고 이제 리조트 갈 거예요. 환전소가 두 군데 있어요. 김청이랑 김진. 와. 크록스 천지네. 과일 사러 가고 있어요. 오. 따라라란딴. 두둥. 우와, 대박.
야, 수영장 봐봐.
오, 우와, 약간 무서워. 야, 미쳤다.
야, 저기 워터파크인가 봐. 진짜 김소연.
예, 물놀이 간다. 드디어. <laughs>
근데 여기가 맞아?
아, 앞머리. 그냥 까야겠다.
사진 찍기 전에만 이렇게 좀 내려봐.
응, 그럴라고. 재밌다. 그니까. <laughs> 나 이거 방수 제대로 되는 거 같겠지?
왜 확인을 안 하고 오냐고.
이런 게 바로 생각 없는 피해.
여기는 빌라.
아, 안녕. 매달려 있는 중. 진짜 이쁘긴 하다. 이 장소 자체가. 뭔가 비현실적이야. 야, 얘 잘한다. <laughs> 되게 분위기 대박이다. 오. 와, 대박. 외국 바다야. 나 처음이야, <laughs> 외국 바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 오, 바다에 왔어요. 우와.
저녁에 마사지 받고 피로 풀리고 와서 몸 간단하게 그냥 물로 세척 한번 하고 누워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녁!
근데 아무도 우리 25살로 안 볼 것 같아.
방금
뭔가 좀 젊게 입은 것 같아.
그랩을 무려 제가 불렀어요. <laughs> 성장했습니다.
번호 뭐야?
79H crayfish 먹으러 가요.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이러네. <laughs> 엠어이라는 곳에 왔어요.
당당하게 감사합니다 해버렸어.
첫 음식이에요. 소고기 볶음면.
최고의 선택이다. 너무 맛있다.
했지? 아, 너가 선택했지?
근데 원래 먹어.
아까 천천히 먹으라고.
빨리 뭔가 마사지 받고 싶어. 여기 어깨를 풀고 싶어.
넌 뭐 했어?
같은 거 똑같은 거 했잖아.
같은 거 했어? 다?
이번 추석 때는 베트남 선물만 하기로 바꾸겠다. 아, 내일 머리 어떻게 해야 되지?
내일 그거 입는다 그랬지.
응.
깔끔하게 롱번으로 먹는 게 이쁠 것 같아. 그냥 가시번처럼 롱으로.
그랬어요.
너 내일 뭐 입어?
나 이렇게 생긴 리본 나시 노란색.
난 거의 이렇게 비슷한 패턴의 줄무늬.
왔어, 왔어.
와, 미쳤다.
난 갈릭 먼저 먹어볼래.
난 치즈.
빨리 짠.
갈릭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난 확실히 치즈를 좋아하나 봐.
너 치즈 진짜 좋아하는구나.
응.
너 느끼한 거 잘 먹지?
나 하나도 안 느끼해.
블러셔가 진한 거야.
블러셔가 진한 거야.
취한 거야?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블러셔 두 개 했어.
뭐야, 진짜 요즘 화장에 신경 많이 쓰네.
그래, 우리 원래 있다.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게. 나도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뭐, 누가 누굴 걱정하냐.
아까 먹고 실망한 쌀국수 먹어볼래?
어? 그럴까?
순두부 쌀국수 하나?
그래? 개폭지. 이성급 이랬어.
맛있다.
지금에서야 새벽에 짜증감이 풀리는 것 같아.
아, 그리고 그 승객들이 너무했어. 사실 거기서 에너지만 안 썼어도 괜찮았을 수도 있어.
아, 진짜 너무해.
쌀국수 나왔다.
쌀국수 왜 빨리 나오네?
과연 쌀국수 성공을 할 것인지.
와우.
맛있어?
응, 아까 거기랑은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짭짤하다.
정말 국물이 너무 맛있어.
너 스타일인가 보다.
면도 다른데?
면 좀 두꺼워. 맛있다.
그리고 면이 진짜 두껍네.
근데 괜찮지 않아? 그러니까 면이 간이 싹 돼 있고.
그래? 난 면 얇은 거죠.
난 면은 그 두꺼워. 아, 왜냐면 면이 질감이 자꾸 느껴져, 혀에. 맛있나?
어, 맛있어.
이 치즈 소스는 같은 거 같아.
가리비랑 더 잘 어울리나 보다.
이거 찍어 먹어봐.
알았어. 찍어 먹는 게 낫네.
근데 우리 메뉴 4개 늘 이런 식이지.
아, 식당 바로 옆에 마트가 있어요.
배불러.
우와! 우리 하나 먹을래?
그럴까? 우리 이거 샌드위치 열정갈비. 마음의 안정이다. 뭔지 알지, 저런 거.
알지, 알지.
저러다 또 끊기면
깔끔.
<laughs>
Thank you.
아, 여기 그래도 자국이 있긴 하다. 살았었나 봐.
한국이었으면은 이런 데다 세금 넣어가지고 또 다시 칠했을 텐데.
당연하지. 여기도 뭐랑 그거 했나 봐. 제휴 맺었나 봐. 안녕하세요. 그니까. 뭐가 일랑일랑이에요? 보여주라, 이거. 일랑일랑. 날씨 좋아요. 나거나. 이거 먹어도 되나? 나 너가 순간 뭐 마시나 했어.
화장 너무
응. 아, 그렇게 지워지진 않았어.
그치? 아이씨, 염장 미쳤다. 파우더를 약간 하긴 했는데, 아, 나 파우더 안 했어.
했는데?